오늘은 그 유럽에서 100% 수입한 레드불을 먹고 있습니다. 레드불은 약간 그 맛이에요. 벌꿀 맛이 가미된 것 같고 로얄 젤리 맛, 그 약간 신맛도 있고, 약간 뭐 핫식스와는 조금 확연히 다른 맛인데 성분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벌꿀의 맛이 상당히 고급지고요. 탄산이 좀 강하지 않은 게 좀 아쉬운 점이지만 좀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. 그래서 목 넘김 부드럽고 카페인 250, 카페인 62.5ml 들어가 있고요. 오히려 핫식스보다도 카페인이 적게 들어가 있죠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래도 뭐 시원하니 먹을만 합니다, 여름에. 그러니까 이거예요. 뭐 운동하거나 어디 길 가면서 핫식스를 먹으면 조금 저렴해 보일 수 있지만 레드불을 먹으면 아, 저 사람 성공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<laughs> 보일 수 있죠. 그러니까 실례로 백다방 커피를 들고 다니냐 아니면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다니냐의 차이점입니다. 그냥 이 레드불 이거를 버리지 않고 여기다가 핫식스를 담아 다니면 될 것 같네요. 자, 레드불 정말 맛있는 에너지 드링크네요. 뭐 비타민 B도 들어있다 그러고 뭐 설탕도 들어가 있고 포도당, 녹차 추출물, 녹차에 카페인 들어있죠. 뭐 그렇습니다. 이거 먹고 운동은 안 하더라도 일단 잠을 좀 깨고 하루를 활력 있게 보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아무튼 오늘 레드불 한번 먹어봤습니다. 왜냐면 구독자님들 중에 제가 핫식스를 자주 먹으니까 레드불을 좀 먹어보라는 분들도 있고, 다음에 몬스터 에너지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무튼 럭셔리 레드불 좀 빨아봤습니다.
1km 앞 남부터미널에서 법원, 검찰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정말 그 벌꿀 맛이 아주 먹으면 먹을수록 참 매력있네요. 입안에 그 벌꿀이 감도네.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